안녕하세요. 자, 지금 시각 10월 28일 11시 56분. 자, 부코 4분 전이에요. 트레니는 동생네 집에 와 있는데
아버님 깎여보네. <laughs>
짐을 뒤져보니까 렌즈를 안 갖고 왔어. 아침에 <laughs> 렌즈 가지고 집에 가야 돼. 내가 남의 집에서 자는 이유를 뭐 없어졌어. 아니야.
그냥 그냥 외박하러 온 사람들.
막 하고 아침에 집에 들렀다가 <laughs> 다시 동생네 집에서 메이크업하고 부산으로 가야 돼.
진짜 최악의 동선이다.
내가 순천에서 행사를 하고 이 시간에 이 집에 온 이유가 뭔데? 사는 게 참 빡세다. <laughs> 사는 게 참 빡세네요. 내일 봅시다.
자체 인생 난이도 상승 컨텐츠.
렌즈 갖고 왔습니다. <laughs> 집에 갔는데 아무도 없더라고요. <laughs> 진짜.
왜 우리 집에서 잤냐고.
몰라, 씨. 말 걸지 마. 밤늦게 들어가면은 집에서 나오기 불편할까봐 여기서 잤더니 집에 아무도 없으죠.
야, 약간 호캉스.
철없 눈썹으로 집을 나설 생각하니 좀 난감하고
괜찮아. 남의 일, 남의 일.
변함이 없어.
한결같은 인간이지.
한결같아.
아씨, 계속 이구동성 게임 할래.
저기 남매들아.
나도 쟤랑 합 맞추고 싶지 않아. 하지만 20여 년을 봤으니까 어쩔 수가 없다. 내 사촌도 맨날 그 얘기한다, 애가. 아, 언니, 내랑 20 몇 년을 봤는데 어떻게 나랑 절교할 생각을 해. 절연하자.
아, 절교가 아니라 절연인 거야, 애?
아, 피곤하다니, 이러.
그리고 피카소!
아, 이제 D사의 제품이 아니라.
근데 써본 결과 D사랑 똑같다. 연맛에 나오는 것도 똑같더만. 야, 첫날에 받고 나서 설마 하고 식용유로 싹 닦았는데 검은 게 싹 나오고. 그럼 돈을 왜 그렇게 많이?
이름값? 브랜드값?
그런 거겠지.
나는 화장품 도구를 잘 모르니까 이거 보니까 빵에 토스트에다가
근데 어 맞아. 그 스파츌라랑 똑같은 거야.
그래서 진짜 온갖 걸로 다 리뷰한 사람 봤어. 화방에서 사오고, 주방용품에서 사오고, 다이소에서 사오고.
근- 근데 제일 깨끗한 거는 주방용품일 거야.
근데 이제 얼굴에 쓰기 어렵다 약간 이런 얘기는 있지.
그치, 크.
피부에 닿아도 아프거나 메이거나 이러진 않으니까.
예전에 옛날에는 그 토도로키 한다고 이거 얼굴 화상 <laughs> 그거 그려놓고 버스 탔었다고.
그것도 앞머리를 이렇게 싹 다 가려놨어. 그때 앞머리가 있을 때라서.
응, 응, 응.
사람 없는 안쪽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딱 타고 있는데 어떤 남자가 지나가다 지갑을 떨군 거야. 근데 그걸 못 참고 추워가지고 지갑이요. 근데 내 얼굴 이런 상태인 거 까먹고 있어.
감사합니다 하고 가다가 갑자기 주섬주섬 하더니 상품권을 주고
아, 도시락 아깝.
근데 걸어가는데 이전 시장 갈수록 사람이 많은 거야. 계속 뭐지? <laughs> 뭐지? 이러고 있었는데 해양박람회 하던 날이어가지고 그날 또 바람도 엄청 많이 불어가지고 앞머리 <laughs> 까질까봐 계속 앞머리 내리면서 내 팔짱 끼고 고개 이렇게 숙이고 하는데
잡고. 그러니까.
그때부터 나는 브이로그를 찍었어야 했다.
카메라 안 들고 오고 싶은데.
소리님 찍어줘야지. 나는 안 찍어줘도.
아니 그래도 너도 찍어야 돼. D사 가방 에디션 들고 있는 거 썸네일로 찍어야 돼가지고.
아, 아, 썸네일 촬영까지 제대로 다 하신 거예요?
아, 예, 저의 마음속으로 이미 잡혀있는 촬영이거든요. 당신의 허락 이거 뭐고 없고요. 그냥 당신 하면 돼요.
오늘은 무조건 뽀송하게 해줘야 돼.
아 근데 진짜 오늘 피부 상태 완전 개꿀인디.
아, shit the fuck!
왜?
컨실러부터 했었어. 어쩌지?
올리브 다시 발라야죠.
뭉칠 것 같아.
괜찮아. 오늘 다사다난해가지고 안 뭉칠 듯. 이 정도 우리 샤머니즘 아님 되게.
안 뭉친데?
대한민국이 어떤 나라냐? 샤먼의 나라 아니가.
너 그 말로 위험한 거 알지?
아니 뭐 나 뭐.
편집점.
이거 다 살려서 나갈 것 같은데. <laughs> 편집점까지 나갈걸?
다음 달에 11월 달에 재밌는 거 좀 나온다 하더라고.
니들 어떻게 살래도 개봉했던데.
아, 니들, 아, 야, 미야자키 하야오 작품을 그렇게 얘기를 하면은, 아, 와중에 이걸 미야자키 하야오 작품이라고 이해한 나도 놀랍군. 그 사람은 은퇴 못해. 그 사람 거의 그냥 세계 이왕이야.
그냥 아 그래 이제 역 같으니까 안 해야지. 아니 근데 이놈들이 또 <laughs> 이런 느낌이야.
근데 진짜 이 그림체 보면 나는 그것밖에 안 떠올라. 돼지 엄마 아빠.
센과 치히로 행방불명? 아니, 왜 니네들 그지같이 얘기하는데 나 알아듣냐고.
어.
<laughs> 나 그 뭐 스피드 퀴즈 같은 거 아니? <laughs> 니네들 뭐 그 키워드 얘기하면 맞추기 아니나? 해가 뜨니까 자연스럽게 눈이 떠졌는데. 고양이 정원하고 웹툰 보고.
그래 나, 나 처음에 누나, 누나가 자는 줄 알았네. 뭐 이상한 소리가 자꾸 들리는 거야.
고양이 정원.
어, 게임을 하고 있더라고 핸드폰 들고.
언니랑 썸 타는 게임?
아 맞아. 아 진짜 한 0.3초 정도 고민했네.
언니, 언니랑 썸 타는 게임.
맞잖아.
아 틀린 말 아니지.
아 틀린 말은 아니긴 한데.
광고를 그렇게 하던데.
우리 마야 언니랑 썸 타는 게임이라고. 아 근데 광고에서는 마야랑 코너랑 약간 엮어먹 엮더라고 소꿉친구. 근데 사람들이 <laughs> 마야 언니는 우리 거라고. <laughs> 아 이거 볼륨 줄여야겠다. 저 들어가겠네 소리. 미션 미리 깨놔야지. 부코 가서도 이거 미션 안 하고 있다고.
아침에 그렇게 했는데도 아직 미션이 있나?
아 주말 미션 너무 힘들어. 가쌍 그려?
말 걸지 마. 1mm 삐져나가는 순간 울 거야.
울어라 울어.
빼!
저 가라 그리는 게 너무 신기해.
아래 속눈썹을 안 붙이고 그린다는 게 나 때는 다 붙였는데.
붙이는 게 편하잖아.
아니야.
아니야, 붙이는 게 안 편해.
저건 지워질까 봐 나 걱정할 것 같은데.
아니야, 안 지워져. 근데 나 마스카라도 하고 붙였던 것 같기도 하다. 근데 나는 거의 남캐 해가지고 그렇게까지는 안 했던 것 같기도 하고.
그럼 전 남캐가 아닌가요?
님은 되게 호리호리한 남캐 하잖아. 저는 테스토스테론이 빡센 남캐들을 해가지고요.
와, 턱 안 깎았다.
어?
오. 근데 난 낙타침 냄새인 건 모르겠는데 약간 좀 시나몬 냄새? 처럼 나는데.
너희도 맡아라!
귀엽지 않아?
난, 난 손 소독제 그 알코올 냄새 나는 것 같은데.
난 이런 냄새 좋아, 난 이런 냄새 좋아해서 딱히 상관없어.
Shut the 턱을 안 깎았네.
깎을 턱도 있나.
대충 음량은 줘야 될 거 아니야.
이게 바로 기만이다. 알겠나? 자, 그걸 기만이라고 해요.
자, 하나, 둘, 셋.
둘, 셋.
좋다.
이 언니 머리 상태 <laughs> 추노꾼이 따로 없는데.
버스 내렸고요. 이제 행사장 갑니다.
와.
행사장 가서 봅시다.
뿅.